안녕하세요. 2022학년도 인덕대학교 컴퓨터전자공학과 학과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한 학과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희 학과는 스마트 ICT 학부로 제2공학관에 위치하고 있으며 3년제 교육과정을 진행합니다. 기초 과목으로는 컴퓨터 구조, 정보능력 향상, 프로그래밍, 전자개론, 회로이론 등이 있습니다. 컴퓨터 전자공학과에서는 ICT 기술의 필수 요소로서 감지, 통신, 동작을 수행하는 전자 하드웨어와 이에 탑재되는 지능형 소프트웨어를 포함하는 스마트 기술의 기초, 실무 교육을 통하여 산업이 요구하는 높은 창의성을 갖춘 전자기술인 양성을 목표로 하며 크게 세 가지로 나눠 교육을 받게 됩니다. 그중 첫 번째로 사물 인터넷이 있습니다. 사물 인터넷은 smart factory, smart city, connected home 등의 서비스와 효용을 창출하기 위해 모든 사물을 지능화한 스마트 디바이스를 인터넷에 연결하여 원격 제어하고 빅데이터를 수집, 가공 처리하는 사물 인터넷을 설계하고 구현하는 실무 교육 과정입니다. 주요 교과목은 C 언어 활용, 사물 인터넷 장치 인터페이스, IoT 시스템, 스마트 장치 소프트웨어, 스마트 기기 개발이 있습니다. 관련된 자격증과 졸업 후의 진로는 해당 내용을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는 지능형 시스템입니다. 지능형 시스템은 영상 처리, 지능형 로봇, 인공지능 등의 기술을 활용하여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지능형 미래산업사회와 기술 발전에 대응하여 실생활에 응용되는 시스템 및 서비스를 설계하고 개발할 수 있는 창의적 융합기술 활용을 선도할 전문기술 과정입니다. 주요 교과목은 마이크로 프로세서, 제어지능 소프트웨어 실습, 자동제어 실습, embedded 시스템 개발이 있습니다. 관련된 자격증과 졸업 후의 진로는 해당 내용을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스마트 하드웨어입니다. 스마트 하드웨어는 전자회로와 PCB 도면을 설계하기 위한 설계 자동화 툴을 활용하여 의료기기, 로봇, 반도체, 정밀기기, 자동화 기기 등 미래 첨단 산업에 활용되는 하드웨어를 개발하고 운용하며 유지관리하기 위한 프로세스와 세부 기법을 익히는 실무교육 과정입니다. 주요 교과목은 회로이론, 전자회로 실험, 전자회로 해석 실습, PCB 설계, 하드웨어 개발 실습, 시제품 제작 실습이 있습니다. 관련 자격증과 졸업 후의 진로는 해당 내용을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저희 과의 취업률 현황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 난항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2021년 8월 기준으로 51.8%가 취업을 완료하였고 전체 학과에서 네 번째로 높은 취업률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21년도 졸업생과의 인터뷰입니다. 졸업을 하면 어느 분야로 취업을 많이 하나요?
생산이나 품질, 소프트웨어 분야로 많이 취업을 하는 것 같아요. 제 동기들 보면 LG 디스플레이나 SK 하이닉스 같은 대기업도 많이 가는 것 같더라고요.
어떤 자격증을 취득하는 게 취업에 도움이 될까요?
회사에서 가산점을 주기 때문에 전기산업기사, 정보통신산업기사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학점 관리는 어떻게 하셨나요?
일단 수업을 성실히 듣고 출석이나 과제와 같이 기본적인 것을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이상 졸업생과의 인터뷰를 끝으로 학과 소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